거짓말에 거짓말이 이어지는 한바탕 소동을 다룬 연극 뉴보잉보잉 시리즈는 대학로에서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작품이죠. 이번엔 그 2탄이 새로운 얼굴들로 관객들을 찾아옵니다. 지금부터 그 얼굴을 확인해 보시죠.
연극 뉴보잉보잉 2탄은 대학로에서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코믹극 뉴보잉보잉에 대한 속편인데요. 바람둥이 주인공 성기가 결혼 후 다시 바람을 피면서 벌이는 웃지 못할 해프닝을 다루고 있습니다.
야, 그런 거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 실은 저기 어저께 순성이한테 전화가 왔어.
바람둥이 성기가 어느덧 지수와 결혼해 가정을 꾸리지만 모델 수지와 바람을 피우면서 복잡한 상황에 직면합니다. 성기는 아내 지수가 친정에 가기로 된 시간에 맞춰 애인인 모델 수지와 함께 집에서 파티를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일까요? 부부는 닮아간다고 지수도 애인인 순성과 바람이나 거짓말을 하고 친정에 가지 않기로 합니다.
아, 진짜 성기는 어디 있습니까?
서로의 맞바람 사실을 모른 채 성기는 순성에게 수지를 순성의 애인으로 속이자 제안합니다. 그러나 순성이 출장 요리사 순지를 성기의 애인 수지로 착각하면서 계획들이 하나 둘씩 꼬여갑니다. 1탄에서 순수하고 촌스러운 모습을 보여줬던 순성. 그러나 이제 순수함과 촌스러움은 더 이상 그의 수식어가 아닙니다. 해수와 이혼하고 지수와 바람이 난 순성은 스카프를 두르고 검은 양복으로 여인네들의 사랑을 받습니다.
그럼 마구간 말고 돼지 요리로 가시죠. 가방은 어디 있죠?
성기와 바람난 수지, 순성과 바람난 지수, 출장 요리사로 왔다가 순성의 애인이 되기도 성기의 애인으로 오해받는 순지. 이 복잡한 관계 속에서 빠른 스피드의 이야기 전개는 관객을 극속으로 점점 더 빠지게끔 만듭니다.
좋아요. 1, 2, 3, 4. 5, 6, 7, 8,
이번 공연에서는 여성그룹 주얼리의 원년 멤버 전은미가 모델 수지 역으로 캐스팅되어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그뿐만 아니라 백설아, 사랑과 전쟁에 출연했던 이재욱, 탤런트 강지우 등이 출연합니다.
오, 아주 훌륭한 생각이에요. 부인께서
조금 더 능청스러워진 성기, 순성, 그리고 지수를 만나볼 수 있는 연극 뉴보잉보잉 2탄 결혼보자는 대학로 두레홀 4관에서 오픈런으로 공연됩니다. 뉴스컬쳐 송혜민입니다.